오늘 본문을 보면 유다에서 무명의 선교사 하나님의 사람이 북이스라엘 여로보암에 갔을 때 여로보암이 우상의 제단에 예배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그 제단을 향하여 이 제단을 헐 것이다. 이 우상을 섬기는 산당 제사장들을 모두 멸할 것이다. 요시야 왕 때 이것이 이루어질 것이다. 이렇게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왕이 저 선지자를 잡아라 하고 손을 내밀었는데 이 손이 말라진 거, 굳어진 겁니다. 다시 굽히지를 못하는 것이죠. 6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청하건대 너는 나를 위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여 네 손이 산이 성하게 기도하라. 읽은 구절을 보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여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고백에서 알 수 있는 것은 그 선지자를 보낸 사람, 그 주인이 누구인가를 보여줍니다. 하나님이 주인입니다. 이것이 정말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있는 사람들의 모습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지요. 이어 반대로 여로보암은 누구의 명령을 따르고 있는가? 하나님이 아닙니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 하나님께 구해라. 그는 무명의 선지자를 보고 자기의 복을 빌어주는 수많은 제사장들 가운데, 선지자 가운데 한 사람으로 그렇게 두려고 합니다. 정말 내 속에 누가 주인이냐? 정말 하나님이 나의 주인으로 그 말씀을 받아들이고 있는 이것이 본질입니다. 이제 유다에서 온 무명의 선지자가 이제 유다로 돌아가다가 늙은 한 선지자를 만나게 됩니다. 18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가 그 사람에게 이르되 나도 그대와 같은 선지자라. 천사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내게 이르기를 그를 네 집으로 데리고 돌아가서 그에게 떡을 먹이고 물을 마시게 하라 하였느니라 하니 이는 그 사람을 속임이라. 우리 질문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죽을 자리까지 찾아가는 이 선지자, 이 하나님의 사람이 왜 속았는가? 읽은 구절을 자세히 보면 나도 그대와 같은 선지자다, 여기에 속아 넘어간 겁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습니까? 정말 신실하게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어디에 최종적으로 넘어지는가? 정말 하나님이 내게 성경을 통하여 어떤 말씀을 주고 있는가? 그것이 없으면 넘어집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을 보면서 의아의 한 부분은 진짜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이 이 늙은 속인 선지자에게 임하고 있습니다. 20절을 보면 그들이 상 앞에 앉아 있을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 사람을 데려온 선지자에게 임하니, 우리 질문이 무엇입니까? 도대체 왜 그 늙은 선지자에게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이 임하고 있는가? 늙은 선지자, 무엇이 진리인지도 모르고 살아가는 그 늙은 선지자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었다. 실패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이었다. 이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그 인생의 완전한 전환점이 된 겁니다. 여로보암처럼 다른 주인을 잡고 이 우상을 더 잘 섬기기 위해서 할 것인가? 아니면 네 늙은 선지자처럼 주님을 주인이 삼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것인가? 오늘 성경이 저와 여러분에게 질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주인은 누구이십니까?